아, 뭐야, 오늘 뭐 누구시죠?
자, 인사를 나누세요.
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.
네, 누구시죠?
네, 가수 정인입니다.
가스 장인이라고요?
<laughs>
아, 가스 뭐 도시가스요, 부탄가스요?
정인이요. 가수 정인.
그래, 정인 씨야.
정인.
정치인이라고요? 아, 정치인 나가세요.
아이 뭐야?
우린 중립이에요.
나가세요.
우선 이렇게 봐도 나가세요.
우리가 돈 벌려 그런 거예요.
무슨 뭐야?
아니야, 이거
우리 그래 둘이 항상 붙어 다니잖아.
그래.
아이, 그 정치가 아니야.
아, 나가세요. 뭐 하시는 분인데? 유명하신 분이야?
아이, 왜 그래? 유명한 분이 당연히.
무섭네.
뭐 하시는 분인데?
아이, 또 남편이 조정치.
예. 아, 정치인이야.
<laughs>
남편이 정치인이야.
나가요. 나가.
우리 몰라요.
우리 중립이야.
우리 그런 거 몰라요.
나가.
그냥 광대들이에요.
그래, 나가. 뭐 하시는 거야?
아이, 남자 가수는 김나박이고 여자 가수는 거알백정.
어.
거알백정이 정한이야.
이 사람이 정이라고? 어, 거백정 나도 아는데?
안다고?
알지?
거 누구야?
거미, 알리, 백지영, 정상수.
알, 백, 정! <laughs>
정상수! 이분이 정상수예요? 아, 나 그 팬인데!
아이, 나 정찬성인 줄 알았는데.
정찬성은 격투기 선수잖아.
그분은 남자분이잖아요.
아, 그분 아니고, 그럼 우리는 거알백정에
아니, 정인 씨 아니야, 정인 씨.
아예 몰라.
우리 전혀 모르는데?
아니, 둘 다 모르지.
아예 몰라.
여기 있는 사람 다 알아요.
아, 이 사람 유명한 사람이에요? 야, 대답을 아무도 안 하네.
조용하다, 조용해.
조용히, 이렇게 다 조용한 거 처음 봤어.
얘 몰라.
아니, 혹시 뭐 이분 뭐 노래 중에 아시는 거 제목 한번 얘기해봐요. 야, 어쩜 이렇게.
야, 엄청 나온다, 엄청 나와.
아니, 한 명도 얘기를 안 하냐, 어떻게 이게 뭐냐?
조용하다, 조용해. 오랜만에 도서관 분위기 난다.
야, 미치겠어.
뭔 소리 하는 거야?
아니야, 몰라.
모르네. 아예 몰라.
우린 전혀 TV를 안 봐가지고 모르겠어요.
아니, 다 말했잖아 지금.
자, 우리는 모르니까 우리가 한번 들어보자고요. 어떤 뭐 히트곡 있는지.
야, 미치겠다, 미치겠어.
네.
예, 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오케이.
음악 주세요.
서로 품을 찾던 숱한 밤들도 두근대던 새벽도 다 흩어졌나요? 내겐 살아있는데 살갈 깊숙이 가슴 깊숙이 달라붙어 있는데 지워지지 않는데 잊으라 하지 말아요.
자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내 가슴 아픈
예, 아, 죄송합니다. 황태야, 노래 어떠니?
별론데.
야, 미친 거 아니야?
그래, 왜 별로니?
아니 뭐 저 정도는 뭐 누구나 다 부르잖아. 아니 근데 목소리 쿠세가 너무 심하네.
야, 무슨 소리 하는
야, 아니,
살아있네.
거야?
쪼가 상당히 심하네요.
야, 정인 씨한테 쿠세라니.